푸조 박물관 안쪽에는요, 푸조의 브랜드를 조금 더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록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관 안에는 푸조 엠블럼의 역사를 시작해서 푸조의 다양한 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탁월한 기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직관적인 드라이빙 등 푸조가 추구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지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프랑스 쇼쇼에서 시작되었던 브랜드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도 간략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렇게 에밀레 푸조에 의해서 최초로 공식 등록된 사자 로고의 변천사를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굉장히 대두 사자가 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머리만 남아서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948년도에 이 사자 엠블럼은 마치 정말 프리미엄 세단들의 그런 엠블럼을 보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70년대에 이렇게 평면으로 제작되어서 각인이 되는 스타일의 엠블럼이 자리를 했고, 지금의 단조롭지만 명확한 푸조의 아이콘과 사자의 존재감이 느껴지는 엠블럼으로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벽 한쪽에는 이렇게 푸조 자동차 역사가 아주 가득 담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워낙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다 보니까는 정말 많은 내용이 한 번에 담겨 있어서 무척 인상적인 걸 같습니다. 좀 더 안쪽을 볼게요. 여기는 이제 푸조 가문에 대한 이야기도 있네요. 사실 푸조가 자동차 브랜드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사실 푸조 자동차는 굉장히 나중에 발생된 브랜드입니다. 사실 푸조는 처음에는 가정기구라던가, 그러니까 가정에서 쓰는 다양한 도구라던가 농기계 등을 생산하는 그런 업체였고요. 특히 철을 다루는 아이템들을 많이 제작했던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이쪽에 보면은 이 푸조의 창업자인 아르망 푸조, 그러니까 푸조가 이제 푸조 형제 회사에서 시작되었는데 그 푸조 형제 회사를 창업했던 아르망 푸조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업 초, 그러니까 1800년대에 제작했던 이제 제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푸조에게 빼놓을 수 없는 건 바로 모터스포츠의 역사와 그에 대한 자부심일 것입니다. 사실 푸조는 브랜드의 등장과 함께 모터스포츠에 집중한 브랜드고 정말 현재에도 모터스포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사실 월드랠리 챔피언십은 물론이고 LMP1 클래스가 중심이 되었던 세계 내구 선수권 대회, 그리고 최근 TCR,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고 있는 파이크픽스 챌린지 등 다양한 대회에 출전하면서 푸조의 우수한 퍼포먼스를 과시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2016년도? 14년도 이쯤인 것 같은데, 세바스티앙 러브가 이제 208 파이크픽스 사양으로 이제 세계 신기록을 세웠던 그때 영상을 다큐멘터리로 구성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차가 한번 국내 모터쇼에서 한번 전시될 적이 있었는데, 정말 그 모습을 보면서 빨리 한국에서도 푸조가 모터스포츠 활동을 펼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race car를 볼 수 있는데, 이게 공식 명칭이 아마 208 T6, T18 파이크픽스였을 겁니다. 워낙 강력한 출력을 냈고, 또 사실 208 세시를 갖고 있지만 차를 말 그대로 뜯어 고쳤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대대적인 튜닝이 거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영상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Because we